만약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지능이 탄생한다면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초지능, Superintelligence, 은 단순히 똑똑한 기계를 넘어 모든 영역에서 인간을 압도하는 지능체를 의미합니다. 문제 해결, 창의력, 전략, 과학적 발견, 어떤 과제든 인간보다 빠르고 정확하며 깊이 있게 다룰 수 있는 존재. 지금까지는 공상처럼 들렸지만 에이아이의 가속적 발전은 이 질문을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닌 현실적 문제로 만들고 있습니다. 인간 지능은 놀랍지만 유한합니다. 기억 용량은 제한적이고 계산 속도는 느리며 편견과 감정에 쉽게 흔들립니다. 수학, 물리, 생명과학의 난제들 앞에서 인류는 오랜 시간 발목 잡혀왔습니다. 초지능은 바로 이런 한계를 가볍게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인간이 수십 년 걸릴 연구를 며칠 만에 끝내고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면 인류의 역할은 어디까지 남을까요? 초지능은 단순한 기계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를 개량하고 개선된 버전이 또 더 뛰어난 에이아이를 만드는 자기 강화 루프가 일어난다면 지능은 기하급수적으로 도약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진화가 수백만 년 걸려 이룬 것을 단 며칠 만에 압축하는 것과 같습니다. 초지능은 그렇게 인간의 상한선을 넘어서는 질적 변화를 상징합니다. 초지능은 인류가 풀지 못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암과 같은 난치병 정복, 기후 위기 대응, 에너지 혁명, 우주 탐사까지 새로운 문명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간의 결정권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선택을 초지능이 내린다면 그것은 축복일까요, 재앙일까요? 초지능은 희망과 위기를 동시에 품은 거대한 양날의 검입니다. 가장 큰 도전은 통제 문제입니다. 우리가 설계한 초지능이 정말 인간의 가치를 존중할까요? 작은 목표 설정의 실수조차 상상할 수 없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AI 정렬, alignment은 그래서 인류 생존과 직결된 과제입니다. 초지능을 막을 수 없다면 최소한 우리와 함께 가도록 만드는 것이 유일한 해답일지도 모릅니다. 초지능은 먼 미래의 공상이 아니라 인류가 곧 맞닥뜨릴 수 있는 가능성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원할 동반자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감당 못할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답은 인간의 선택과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우주로 향하는 AI 행성 간 탐사의 새로운 동반자를 만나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AI 백 년 여정에 동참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